안녕하십니까, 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대합면에 위치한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창녕 대합 1바 3단지에서 직선으로 약 400m, 대구 국가산업단지에서 약 1km 떨어진 토지입니다. 2차선 도로를 통해 폭 2m의 시멘트 포장 도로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두 필지를 합산한 총 토지 면적은 2079제곱미터 629평입니다. 해당 토지는 대토 또는 전원생활을 위한 목적으로 높은 활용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별도로 현재 국유지 토지 1500평가량을 지료를 내고 이용하고 계십니다. 해당 토지는 대구 지역 내에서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며 향후 투자 가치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일반 산업단지로서의 편입 가능성도 있는 자산의 토지입니다. 현재 밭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자두나무와 은행나무가 심겨 있고 컨테이너 창고 한 개가 있습니다.
고속도로 대구 현풍 IC에서 10분, 창녕 대합 IC에서 개통 예정이지만 5분, 창녕 IC에서 10분, 5분 국도에서 5분 정도 소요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